찬송가 사백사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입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니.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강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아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사람에게는 몇 차례의 기회가 있다라는 그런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 기회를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 자신에게 찾아오는 그 기회를 꼭 붙잡는 사람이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기구한 운명 가운데 태어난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 사람은 바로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입니다. 맹인입니다. 소경입니다. 그래서 거지가 되어서 길가에 앉아서 구걸하는 그런 구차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평생 구걸해도 눈을 뜰 수는 없습니다. 평생 구걸해도 독립할 수도 없는 인생입니다. 평생 남에게 손을 벌려 빌어먹어야 하는 이런 구차한 인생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인생의 어쩌면 절망적인 문제, 맹인으로 태어났다는 것, 불치병으로 평생 볼 수 없는 이런 절망적인 문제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에 인생이 바뀐다는 겁니다. 변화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이런 기구한 인생에게 소문이 듣깁니다. 예수님이 지금 여리고를 나가실 때에, 여리고에 들어오셨다가 여리고에 나가실 때에 예수란 말씀을 듣게 되는 겁니다. 그 기회를 붙잡는 겁니다. 어쩌면 예수님이 짧은 공생애였고 또 유대 전체 지역을 다니는 곳이 많으셨기 때문에 여리고에 항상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여리고를 나가실 때에 이제 이 나가면 들어오지 못하는, 다시 만날 수 없는 이런 절호의 기회를 예수란 소식을 듣고 이 바디매오는 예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아뢰게 됩니다. 사십칠 절입니다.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여러분, 나사렛 예수, 복음 중에 복음입니다. 나사렛 예수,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나사렛 예수, 우리 인생의 가장 복되신 메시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보다 이 세상에 귀한 분은 없습니다. 여러분, 맹인이고 거지고 구걸하고 평생 빌어먹어야 될 이 바디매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는 복음 중에 복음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여러 문제나 아픔이나 어떤 질병이나 어떤 관계를 보지 마십시오. 이 새벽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니요, 우리는 평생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문제에 빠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에게 빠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환경에 지배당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갈수록 더 크게 보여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은과 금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해결되는 줄로 믿습니다. 본문을 자세히 보십시오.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복음으로 들렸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이 바디매오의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것으로 믿었던 것입니다. 왜요? 예수님이 다니는 곳마다 각색병자를 치유하셨다는 그 소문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소리 지르는 겁니다. 긴급합니다. 절박합니다. 간절합니다. 절호의 기회를 놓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주님을 만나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분명한 신앙 고백이 있습니다. 유다지파 다윗의 자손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올 것을 믿었고 이미 오신 나사렛 예수가 바로 다윗의 자손이고 메시아이심을 바디매오는 믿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메시아입니다. 우리를 구원할 자입니다. 우리의 치유자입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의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며 답임을 의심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월을 지나갈수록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를 더 사랑하겠습니다. 예수만 따라가겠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고백이 있습니다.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σπλαγχνίζομαι, 창자가 끊어지듯이 긍휼히 여기시는 예수님, 그런 마음으로 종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여러분, 이 새벽에도 우리 주님으로부터 불쌍히 여김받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분께 생명 걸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사십팔 절입니다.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주님을 찾고 기도하는 사람에게도 장애물이 있습니다. 걸림돌이 있습니다. 조용하라고 말합니다. 꾸짖습니다. 잠잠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절호의 귀에 너무나 절박하기에 잠잠할 수가 없습니다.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애물이 있고 아픔이 있고 힘듦이 있을지라도 기도를 중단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더 간절하게, 더 절박하게 주님께 부르짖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장애물이 우리에게 디딤돌이 되도록 만드셔야 됩니다. 그 장애물이 오직 주님을 더 절박하게 붙잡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오히려 장애물이, 걸림돌이 우리에겐 에너지가 되고 주님을 향한 갈망이 더 넘쳐날 때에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십니다. 다시 고백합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누구가 불쌍히 여김 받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이 불쌍히 여김 받을 때 나를 통하여 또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간절한 기도, 절박한 기도, 분명한 믿음의 기도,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복음을 믿는 믿음 안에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들으십니다. 사십구 절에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꾸짖어도 조용하라고 말해도 여러분, 때로는 누군가가 간절하게 기도할 때, 또 누군가가 소리내어 기도할 때에 긍휼히 여기는 마음도 가져주십시오.
그 심령이 너무너무 절박하고 그 심령이 너무너무 간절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 그 기도 조용하라고 꾸짖지 마십시오. 때로는 그런 간절한 영혼을 위해 더 많이 기도해주는 그런 주님의 마음도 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이 바디매오의 기도를 들으셨던 믿음의 기도, 절박한 기도, 간절한 기도, 포기하지 않는 기도, 주님만이 나를 불쌍히 돌아오는 이 기도를 주님은 들으시고 부르신 것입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말합니다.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안심해라. 여러분, 우리 주님이 불러주시면 염려할 필요 없습니다. 안심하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담대하십시오. 주님이 아신다. 주님이 기억하신다. 주님이 들으셨다. 이 믿음 안에서 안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십 절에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주님이 부르시자 겉옷을 내버리고, 이 겉옷은 아, 이 맹인에게 전재산과 같은 겁니다. 낮에는 이 겉옷에 안고 또 겉옷에 어쩌면 동전 몇 푼을 던져주면 그것으로 끼니를 연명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저녁이 되면 이 겉옷은 이불로 밤에 기온에 떨어졌을 때 몸을 훈훈하게 하는 생명과 같은 겉옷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이 부르시자 이 맹인이 겉옷을 내버린 겁니다. 인간적인 것 끈을 다 놓아버린 겁니다. 오직 예수만 붙잡은 것입니다. 복음 되시는 예수만 붙잡은 것입니다. 이런 결단, 이런 생명을 건 기도, 주님은 기뻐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에 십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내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라고 말했더니 부자는 슬퍼하고 근심하며 돌아갔다고 말씀합니다. 영생을 어떻게 하면 얻으리까? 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그럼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라 했더니 그 소유 때문에 결국 슬퍼하고 근심하고 돌아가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가진 것 때문에, 소유 때문에 오히려 그는 영원한 생명을 그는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의 바디매오는 생명과 같은, 전재산과 같은 겉옷을 내버리고 겉옷을 내버리고 주님을 만나는 일에 있어서 어떤 걸림돌도 있어서 안 된다는 거 내버리고, 본문을 보십시오. 얼마나 놀랍습니까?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어떻게 맹인이 뛰어 일어나 나올 수 있는 겁니까?
주님의 부르심에 기쁨으로 생명 걸고 달려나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주님 부르심 앞에 결단할 때에 모든 걸 내려놓고 오직 주님 한 분만 바라보고 달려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풍랑 위로 걸어오시는 주님을 보고 주여 주시거든 명하여 나로 이 물 위를 걷게 하라고 말하다. 오라고 말씀. 주님 바라볼 때 물 위를 걷는 것처럼 주님만 바라보고 달려가는 이 바디매오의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믿고 의지하는 것들이 너무 많은 것이 어쩌면 신앙의 큰 장애물이라고 해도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 기도할 때는 여러분, 주님밖에 없음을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티끌입니다. 한 줌의 재에 불과합니다. 풀의 꽃과 같은 인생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 안에 있을 때 내가 있고 주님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보기를 원하나이다. 자신의 소원이 분명합니다. 보기를 원합니다. 보기만 하면 구걸할 필요도 없습니다. 보기만 하면 남의 도움을 받을 필요 없습니다. 독립할 수 있습니다. 자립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인생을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영적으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겁니다. 그분을 보는 것입니다. 그분 안에 있는 것이 가장 존귀함을 잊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십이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여러분, 그 믿음이 뭘까요? 복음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그분만이 나를 치유할 수 있다는 절대적인 믿음, 그분이 메시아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분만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인생의 모든 궁극적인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실 분임을 절대적으로 믿는 믿음인 것입니다. 그리고 부르짖는 믿음, 기도하면 들으신다는 믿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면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이 믿음, 이 믿음이 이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하신 것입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하시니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치유받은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보게 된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예수를 길에서 그 즉시 그 즉시 돌아가지 아니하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를 따르니라. 여러분, 우리의 과거가 어쩌면 이 소경 바디매오와 같이 구차한 인생은 아니었습니까?
세상에 사단의 종이 되고 구걸하는 인생은 아니었습니다. 영적인 눈이 가려져 외인이었고 소망 없는 자였고 그리스도 밖에 있어, 밖에 있었던 우리들, 공중권세 잡은 사단의 종들이었던 우리 인생을 주님이 보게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게 하셨고 믿게 하셨고 구차한 인생을 존귀하게 하시고 구름더미 같은 우리 인생을 기적 같게 하시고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길에서 예수를 따르니라. 여러분, 예수만 따라갑시다. 예수만 바라봅시다. 예, 여러분 마음을 상하게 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들려올 겁니다. 낙담케 하는 말들도 많이 들려요. 환경을 보고 문제를 보면 늘 절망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봅시다. 십자가만 바라봅시다. 십자가 뒤편에 있는 부활의 영광도 바라봅시다. 끝이 아닙니다. 죽음도 너머에 소망이 있는 것처럼 예수 안에 어떤 상황 속에도 소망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뚫고 나가는 하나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늘 부족합니다. 늘 연약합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에게는 언제나 기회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계시고 또 내 곁에 계시고 늘 나와 동행하시는 예수, 복되신 예수, 존귀하신 예수, 우리를 살리시는 예수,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열두 해 동안 혈루증 걸린 여인이 주님 옷자락을 만져도 낫겠다는 믿음을 가지고 옷자락을 만질 때 혈루의 근원이 치유되었던 것처럼 예수 안에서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절대로 포기하지 말게 하여 절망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돈으로 해결할 수 없지만 복음 되신 그리스도를 만날 때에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줄로 믿사오니 주님 영광받아 주옵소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생명을 살리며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사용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어떤 장애물이 있고 걸림돌이 있어도 포기하지 말게 하시고 그걸 딛고 디딤돌로 삼아 주께 더 가까이 나아갈 때에, 더 간절하게 부르짖을 때에 예수님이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셨던 것처럼 주님이 가는 길을 멈추게 하시고 우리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우리를 불러주시옵시고 말씀하여 주옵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겉옷을 던져버리고 일어나 벌떡 일어나 주님께 달려갔던 이 바디매오의 믿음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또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더 주님을 밝히 보기 원합니다. 더 주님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깨끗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치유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이 강단에 주님이 살아 역사함을 보게 하여 주옵시고 이 교회 가운데 하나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치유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양무리의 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가 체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민족과 열방이 주께로 돌아오는 일에 중보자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 불러주시고 말씀하여 주셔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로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